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안동에서 낙동강 사랑환경보존회와 어, 환경과 관계된 단체 4군이, 4군데에서 와서 지금 기자회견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석포재해련서 원인 추정 안동댐 상위의 조류 떼죽음에 대한 진상조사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자회견 순서는요, 참가자 소개를 먼저 드리고, 인사말씀, 개회원님들의 인사말씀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낙동강 상위에서 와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는 취지에 대해서 취지 발언을 환경단체대표님들께서 시작을 하시면서 세분 정도 환경에 관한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견문 낭독을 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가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감사드립니다. 먼저 이렇게 참석해 주신 분들께 저희 어린 사 여러분들과 기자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먼저 드려야 할것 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안동 낙동강사랑보존의 사무처장을 맡고 있는 임덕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더불어민주당에서 저희가 언론으로 많이 통하고 있습니다. 백일민생성시대라는 것이 열려서 요즘 119민생팀의 하락세이 많은 관심이 되고 있고 저희 역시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 119민생팀에 국회의원님들께서 어려운 자리 에주셨는데요 지금 송옥주 그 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송옥주 의원님 오셨습니다. 먼저 소개해 드려야 되는데 저희 그 경상북도 출신이신 김형권 위원님 오셨습니다. 아, 네, 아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네, 박지민 위원님. 네, 저희가 좀 시골에 살아서 정말 죄송합니다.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지민 위원님 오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안동 출신이시고. 평화보전 차관님을 지내신 네. 이선거전 차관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어, 바로 옆에 계신 저희 안동 낙동강 천왕명 보전의 이태희 네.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안동 환경시민 네. 연합 김수동 상무장님 오셨습니다. 네. 자연보호 안동시 협의회 김명환 대표님 오셨습니다. 네. 그 옆에 함께 와주신 분들은. 어, 낙동산 환경 보전회 회원과 이사님 되십니다. 감사드립니다. 지금 봉화에서 서포 재련소 반대특위 어, 봉화군 위원회와 어, 태백시 위원회에서 지금 오시는 중이라서 조금 늦은 오입니다 지금 오실 거라고 연락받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음, 인사말씀에 먼저 어, 송옥주 국회의원님 인사말씀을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송옥주 의원입니다. 저는 원내부 대표로 활동하고 있고 민생부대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셨지만 저희 그 원내대표단에 민생 상황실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중에 민생119팀 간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민생119팀은 지금 국민들이 먹고사는 문제 중에서 긴급하르도 분들을 어, 소재를 발굴하고 또 현장을 방문을 하고 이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석포 재료수와 관련된 부분도 사실은 국정감사에서 이미 지적한 부분이기는 하지만 아직까지 해결도 안 되고 있고요. 현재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물고기도 못 살고 새들도 못 살고 심지어 그 주변에 살고 있는 주민들도 차 많은 환경 위협과 생명의 위협 생활의 위협을 갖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저희 민생 1부 팀에서 이 부분을 현장 방문도 하고 대책을 마련해야 되겠습니다. 저희 민생 1부 팀에서 계속 지켜볼 부분인 거고요. 적극적으로 동참을 해서 같이 활동을 해서 좋은 성과를 얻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119대팀 국회의원님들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저희 지역 출신 의원이시고 영민 대표 국회의원님이신 김영건 의원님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영건 의원입니다. 그 안동댐 상류의 중금속 오염 문제는 제기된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아직 대책이 마련되지 않은 상황이고요. 석포제련소는 어, 현장에 가보시면은 강 안에 일부 부지 공장 부지가 강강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강하고 매우 인접해 있는 위치인데 석포제련소로부터 그 아래에 십수 키로 정도의 강 바닥에 중금속이 건것 건, 검출된다는 거죠. 그 강바닥에 상당한 양의 퇴적층이 현재 형성되어 있고, 그래서 재련소에서는 그 퇴적층의 중금속이 자기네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고 얘기를 하지만, 그렇지만 상황은 어 그렇게만 이해되기 어려운 상황이죠. 거기다가, 어, 안동 때문에 그 내수면, 물고기들에서 중금속이 또한 검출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그 중금속이 기준치를 초과하느냐, 아직 초과하지 않느냐 이런 논란이 사실상 의미가 없는 것이 중금속이라는 것은 검출되기 시작하면 그 물고기를 잡아먹고 사는 물고기들의 또 그것이 누적될 것이고. 그 물고기를 또 인간이 먹게 됐을 때 그대로 또한 누출되는, 누적되는 것이고 이렇기 때문에 물고기에서 중금속이 검출된다는 것은 그 자체로서 굉장히 위험한 요인입니다. 그런데도 아직까지 진전이 없고 이 안동댐의 물은 저도 사실 이 안동댐의 물을 식수로 먹고 사는 주민의 한 사람입니다. 의성도 안동댐 물을 먹고 살고 영남권에 자그만치 1,300만명의 대한민국 국민이 이 안동댐의 물을 먹고 삽니다 그발언지죠발언지 안동댐과 그 어, 하루의 물들을 먹고 사는데 이런데 이 1,300만명의 식수와 관련된 문제에 어, 더 이상 덮고만 넘어갈 수 없는 문제 아니냐 진실을 알려야 하고 그리고 어 국민의 건강이라는 측면에서 이 문제를 바로 잡아야 하지 않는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정말 절절합니다. 다음은 박지원 의원님 어, 제가 몰라뵈어서 죄송하고요. 다음 평생 발성으로 간직하겠습니다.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꾸 그러시니까 오히려 제가 죄송하고요. <laughs> 저도 유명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약동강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김영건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단순한 강이 아니죠. 1,300만 명 정도 되는 분들이 식수 사용하는 식수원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환경부는 더 이상 지체하지 말고 정확한 실태조사에 나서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실태조사 결과 정말 문제가 되대구는 재련소에서 중금속을 배출하고 있다면 그에. 대한 적절한 조치도 취해져야 될 것이고 어, 낙동강 정수하는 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추가적인 안전 조치들이 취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에 문재인 정부는 어, 대선 때눈쳐 강조했다시피 국민의 안전을 우선시하는 부분입니다. 그런 것에 어, 비춰봤을 때 부끄럽지 않도록 이번 낙동강 문제에 대해서도 신속하고 정확한 대응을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안동 출신이신 그 이사원전 차관님께서 자리는 하셨지만 시간 관계상 저희한테 그냥 대신 양보하시고 어 저희 그이 기자회견을 주최하시고 정말 절절하게 저희 가슴으로 느끼고 있는 낙동강 사랑환경 보전에 이태규 회장님의 그 취, 취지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낙동강은 영남인의 저절입니다. 1,300만 국민들이 낙동강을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이런 낙동강이 태백 대당강에서 내려오는 대미와 영풍 서포 재련소에서 내려 보내는 매연 배수 그리고 대미로 이겹혀서 있습니다. 도저히 생물체들이 살아갈 수 없는 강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1999년도, 2008년도에 태백역에 비가 많이 와서 내려오는 폐미찌꺼기들은 안동댐 전역을 덮고 있습니다. 지금도 비가 오면 우려 나오고 있습니다. 이 우려 나오는 이런 오염물질들은 물고기가 먹고 그 물고기를 먹은 새들이 하루에도 열 마리 이상씩 죽어갑니다. 우리 환경 단체에서 지금 300만 300만에 가까운 새들을 수거해 가지고 있습니다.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겠습니까? 새들이 못 사는 곳에서는 우리 사람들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눈에 안 보이게 시름시름 죽고 슬슬 죽어간다고 이거 방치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안동 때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환경단체는 몇년 동안 요심히 살펴봤습니다. 모든 생물체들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원아리라든가 조개, 그리고 개구리조차 살수 없는 낯동강이 되어 있습니다. 청태처럼 녹아 있는 이런 도금을 중소 직각이들은 어, 4대강 사업으로 지금 무상까지 내려갑니다. 정말 김해 쪽에서 고기가 안 잡힌다고 488명의 어부들이 아우성을 치고 소리가 달라고 이렇게 이렇게 요구하는 이 얘기를 들었습니다. 왜그렇겠습니까윗물이 마르거야 아랫물이마습니다또이 분이겠습니까? 이런 물이 내려가면은, 남해 안에 가면은 결국 조개도 또 먹지 못 하는 이런 비극이 생깁니다. 이런 물에서 농사를 짓고, 이런 물에서 고기를 키 자라는 고기를 먹고, 이런 물을 식수로 사용한다 그러면은 우리 시민들과 국민들은 살아갈 수 없습니다. 1300만 국민뿐만 아니라 전 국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도 피해를 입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환경부는 2015년 6월부터 여러 가지 조사를 했습니다. 토양 조사뿐만 아니라 환경 역학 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2년이 지나가도록 지금 발표를 못 하고 있습니다. 왜 발표를 못 하고 있습니까? 있는 그대로 발표해가지고 국민들이 살아갈 수 있는 반도를 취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는 국가를 믿고 살아갑니다. 국가가 이를 방치하고 있다 그러면은 누가, 누가 어떻게 살아갈 도리가 있습니까? 이게 환경 자체가 아무리 떠들어도 이거는 일입니다. 자, 지금, 어, 도쿄 국립대학 바타 내베 교수가 작년 이말때 안동을 들려가지고 여러가지 수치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 조사를 했습니다. 어, 물뿐만 아니라 토양 그리고 농작물이 자라는 토질에서 조차 어마어마한 중금속이 검출되었습니다. 정말 이런 환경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도저히 살아갈 수 없는 환경입니다. 그런데 국가기관이란 기관은 전부 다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중금속에 오염되고 고기가 죽자 국가수는 20년 전에 사건도 파헤치는 국가수는 줄금속 불검출이라고 그것도 한 해가 국간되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 제가 2008년도에 정원을 열어봤습니다만 그때부터 지금까지도 불검출입니다. 그리고 어, 경부 보건 환경 연구원도 불거 출입니다 이불 맞추듯 어떻게 이렇게 두 기관이 시민들 도민들을 살리고 국민들을 살려야 되는 이런 기관들이 거짓 수치를 나열할 수 있겠습니까 수자원공사는 고기 죽는 걸 수거하게 바꾸고 직원들 한 10년 동안 합니다 그래가지고 매일 가서 출근하고 퇴직 해근하는 공원도 있습니다. 이런 공기업이, 공기업이란 국가 기업입니다. 어떻게 이거 범죄 조직보다도 더한 행위를 저지를 수가 있습니까? 모든 알거리를 국민들한데 바로 알리고 그 문제점을 지시해서 파헤쳐 그리고 앞으로 헤쳐나가야 될 문제를 이렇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고 되겠습니까? 진실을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안동 사람과 피를 먹고 사는 안동 대학 그리고 보건, 저 경북 연구원도 전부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어 경북 동물 오조조정 센터도 영양 결핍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이걸 실정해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셔야만 우리 국민들은 마음 놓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 이런 점을 잘 파헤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회장님은 하시고 싶은 말씀이 일박일 하셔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안동환경운동연합 김수동 대표님의 발을 잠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어, 시간 관계상 빨리 짧게 하겠습니다. 저는 안동환경운동연합 상호 국장 맡고 있는 김수동입니다. 석고재련소 어, 문제는 47년이 됐습니다. 1970년부터 재련소가 받동이 됐고요. 그동안 수없이 많은 중금속 배출 어, 낙동강에 중금속을 배출하고 있다고 그렇게 인식을 받아왔습니다. 아까 그 김영근 의원님께서 안동 사람들하고 의성 사람들은 안동대물을 먹는다. 아, 낙동강 어, 중금속이 퇴적된 안동대물을 먹는다. 사실 그건 다릅니다. 안동 사람들은 안동대물을 안동 안동대 먹지 않습니다. 대신에 반변천 그리고 기란천과 반변천에서 그 치수를 합니다. 근데 더 문제는 낙동강 유역에 살고 있는. 어, 부산까지, 하구까지 1,300만명의 어, 영남인들이 이 안동대문을 먹습니다. 그래서 더이 문제가 절실하고요. 어, 저희들이 몇 년간 이런연공재련소 문제를 다뤄봤지만은 한 번도 어, 이게 어, 정부에서 어, 말은 국가 차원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한 적이 없습니다. 다만 지난번에 작년에도 한경구에서 조사를 한게 처음인데요. 이 조사가 일방적인 한개 연구기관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사실은 이런 조사는 이해관계, 이해관계의 당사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로서 책임을 해야 되는데 한개 조사기관만 해서 그 연구 발표를 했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의혹도 굉장히 많고요. 오늘 이렇게 국회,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것은 앞으로 이 문재인 정부가 어, 개발이나 어, 기업보다는 사람 중심의 어, 정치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어, 낙동, 낙동강 유역에서 살고 있는 1,300만 영남인들의 식수를 어, 이제는 대책을 세워야겠다. 되 그래서 간절한 마음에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기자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 감사합니다. 저희가 시간, 시간 저희 취지문도남 해야 되는데 시간 상 관계상... 튀김은 어, 낭독은 그냥 기자회견은 낭독은 생략을 해야 될것 같고요. 저희가 제가 어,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한 말씀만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저희가 어 2월 24, 24일 날 전북도청에서 어, 기자회견도 하고 안동시에서도 기자회견도 많이 합니다. 어, 새들이 하루에 10만 원씩 떼죽음을 당하는데 저희 시민들의 생각은 석포재련소를 저희가 중금속으로 어려운데 석포조련소를 머리에 이고 안동 사람들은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관심은 봉화군 석포군에 제한이 되어 있고 봉화에서부터 안동까지 이어지는 안동까지는 관심 밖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기자회견을 하면서 5월 5 11일 날국민환경공원에서 새를, 폐사된 새를 9마리를 이렇게 가지고 갔습니다. 제가 국민신문고에다가 민원을 넣었더니 조사에서 자연 폐쇄라고 원인을 발표를 했는데 이 세를 가지고 원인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이해가 되신다고 생각하십니까? 저 이렇게 큰 세를 가져가서 9마리 중에서 자은 세가 두마리가 있습니다. 이걸 가져가서 원인 분석을 했는데 이걸로 원인 진형이 나왔습니다. 의원님들 한번 비교를 해주세요. 이해가십니까? 이게 지금 현재 안동의 현실이고 저희 당국, 저희가 느끼는 당국의 현실입니다. 제, 죄송한데요, 구호가 해도 됩니까? 네. 안 되죠? 그러면... 네. 한 번만 하겠습니다. 저 시간도 없고, 멀리서 와가지고, 새벽 6시 출발해가지고 밥도 못 먹고 왔는데요. 마지막 그 네... 저희가 촉구한다그네 개만 참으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우리 환경단체는 환경 당국에 강력히 건의한다. 물고기도 못 살고 새들도 못 사는 곳에 사람도 살수 없다. 안동댐 상류 오염에 대한 원인을 즉각 조사를 시행하고 물고기 중공속 오염과 새들의 떼죽음 원인을 있는 그대로 밝혀줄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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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두가 길어서, 어, 죄송합니다. 길어서, 기자회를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